할렐루야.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팔 일 월요일에 말씀과 은혜의 자리에 오신 여러분 환영하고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 읽어주는 목사, 언덕위의 용성교회 작은 등대 김익수 목사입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어제에 이어서 마태복음 십사 장과 십오 장 말씀 함께 읽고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때에 분봉왕 헤롯이 예수의 소문을 듣고 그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는 세례 요한이라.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으니 그러므로 이런 능력이 그 속에서 역사하는도다 하더라. 전에 헤롯이 그 동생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의 일로 요한을 잡아 결박하여 옥에 가두었으니, 이는 요한이 헤롯에게 말하되 당신이 그 여자를 차지한 것이 옳지 않다 하였음이라. 헤롯이 요한을 죽이려 하되 무리가 그를 선지자로 여김으로 그들을 두려워하더니, 마침 헤롯의 생일이 되어 헤로디아의 딸이 연석 가운데서 춤을 추어 헤롯을 기쁘게 하니, 헤롯이 맹세로 그에게 무엇이든지 달라는 대로 주겠다고 약속하거늘 그가 제 어머니의 시킴을 듣고 이르되 세례 요한의 머리를 소반에 얹어 여기서 내게 주소서 하니, 왕이 근심하나 자기가 맹세한 것과 그 함께 앉은 사람들 때문에 주라 명하고 사람을 보내어 옥에서 요한의 목을 베어 그 머리를 소반에 얹어서 그 소녀에게 주니 그가 자기 어머니에게로 가져가니라. 요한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가져다가 장사하고 가서 예수께 아뢰니라. 예수께서 들으시고 배를 타고 떠나사 따로 빈 들에 가시니 무리가 듣고 여러 고을로부터 걸어서 따라간지라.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그 중에 있는 병자를 고쳐주시니라. 저녁이 되매 제자들이 나와 이르되 이곳은 빈 들이요 때도 이미 저물었으니 무리를 보내어 마을에 들어가 먹을 것을 사 먹게 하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갈 것 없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제자들이 이르되 여기 우리에게 있는 것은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뿐이니이다.
이르시되 그것을 내게 가져오라 하시고 무리를 명하여 잔디 위에 앉히시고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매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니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열두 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며 먹은 사람은 여자와 어린이 외에 오천 명이나 되었더라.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보내신 후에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시니라. 저물매 거기 혼자 계시더니 배가 이미 육지에서 수리나 떠나서 바람이 거스름으로 물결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더라. 밤 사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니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놀라 유령이라 하며 무서워하여 소리 지르거늘 예수께서 즉시 이르시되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하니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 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시고 배에 함께 오르매 바람이 그치는지라. 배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하더라. 그들이 건너가 게네사렛 땅에 이르니 그곳 사람들이 예수이신 줄을 알고 그 근방에 두루 통지하여 모든 병든 자를 예수께 데리고 와서 다만 예수의 옷자락에라도 손을 대게 하시기를 간구하니 손을 대는 자는 다 나음을 얻으니라. 그때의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으로부터 예수께 나와 이르되 당신의 제자들이 어찌하여 장로들의 전통을 범하나이까? 떡 먹을 때에 손을 씻지 아니하나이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어찌하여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범하느냐? 하나님이 이르셨으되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시고 또 아버지나 어머니를 비방하는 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하리라 하셨거늘 너희는 이르되 누구든지 아버지에게나 어머니에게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하게 할 것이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 하기만 하면 그 부모를 공경할 것이 없다 하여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는도다.
외식하는 자들아, 이사야가 너희에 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일러스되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하시고 무리를 불러 이르시되 듣고 깨달으라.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입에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니라. 이에 제자들이 나와 이르되 바리새인들이 이 말씀을 듣고 걸림이 된 줄 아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심은 것마다 내 하늘 아버지께서 심으시지 않은 것이 뽑힐 것이니 그냥 두라. 그들은 맹인이 되어 맹인을 인도하는 자로다. 만일 맹인이 맹인을 인도하면 둘이 다 구덩이에 빠지리라 하시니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 비유를 우리에게 설명하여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도 아직까지 깨달음이 없느냐? 입으로 들어가는 모든 것은 배로 들어가서 뒤로 내버려지는 줄 알지 못하느냐? 입에서 나오는 것들은 마음에서 나오나니 이것이야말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과 살인과 간음과 음란과 도둑질과 거짓 증언과 비방이니 이런 것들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요 씻지 않은 손으로 먹는 것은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느니라. 예수께서 거기서 나가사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들어가시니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서 나와서 소리 질러 이르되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하되 예수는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제자들이 와서 청하여 말하되 그 여자가 우리 뒤에서 소리를 지르오니 그를 보내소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하시니 여자가 와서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주여 저를 도우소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하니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예수께서 거기서 떠나사 갈릴리 호숫가에 이르러 산에 올라가 거기 앉으시니 큰 무리가 다리 저는 사람과 장애인과 맹인과 말 못하는 사람과 기타 여럿을 데리고 와서 예수의 발 앞에 앉히매 고쳐주시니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고 장애인이 온전하게 되고 다리 저는 사람이 걸으며 맹인이 보는 것을 무리가 보고 놀랍게 여겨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그들이 나와 함께 있은지 이미 사흘이매 먹을 것이 없도다. 길에서 기진할까 하여 굶겨 보내지 못하겠노라. 제자들이 이르되 광야에 있어 우리가 어디서 이런 무리가 배부를 만큼 떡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떡이 몇 개나 있느냐? 이르되 일곱 개와 작은 생선 두어 마리가 있나이다 하거늘 예수께서 무리에게 명하사 땅에 앉게 하시고 떡 일곱 개와 그 생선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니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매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일곱 광주리에 차게 거두었으며 먹은 자는 여자와 어린이 외에 사천 명이었더라. 예수께서 무리를 흩어 보내시고 배에 오르사 마가단 지경으로 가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마지막 십이월이 시작된 지도 어느덧 한 주가 지나고 중반으로 접어들고 있는데요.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을 기뻐하고 함께 나누는 이 십이월에 정말 우리의 삶에 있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삶에, 그 능력에, 그 열매가 가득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세례 요한의 죽음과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있는 많은 이들에게 채워주시고 치유하여 주시는 말씀을 함께 보고 있는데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가 우리의 삶에 있어서 바라보아야 할 것이 무엇인지 우리를 다시금 돌이키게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세례 요한은요, 첫 등장이 굉장히 놀랍게 등장을 하거든요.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로 회개하라 라는 이 외침에 많은 이 유대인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와 회심하고 회개하는 놀라운 모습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그의 죽음에 관한 모습을 보여주는데 참 어떻게 보면 너무 허무하게 역사에서 사라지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만큼 그의 인생은 허무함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을 정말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 가운데 보지 않으면 우리 인생의 허무함밖에 볼 수 없는 것이거든요. 하나님께서 세례 요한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무엇이냐면, 세례 요한에게 주어진 그의 모든 사명, 그가 감당해야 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 그것에 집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많은 착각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감당한 이후에 우리에게 주어지는 열매에 관심이 많아요. 그래서 내가 헌신하고 수고한 이후에 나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를 기대하는 것이죠. 그걸 어디에서 기대합니까? 잘못된 신앙 안에 있으면 그 기대를 이 세상에서 내가 누릴 수 있는 풍요, 명예, 권력에서 찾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들을 우리가 성경에서 잘 보면 그들은 언제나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감당한 이후에 늘 무엇을 이야기하냐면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영광이 이 땅에 있음에 늘 감사한다는 거예요. 즉 자신의 소망을 이 땅의 명예와 또 권력이나 풍요에 두지 아니하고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소망 가운데 두고 있다는 것이고, 하나님 역시도 그러한 사명을 감당하게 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기, 기억해야 할 것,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은혜 안에 구원받은 자로서 하나님의 복을 이 세상의 무엇과도 바꿀 수 없이 받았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돼요. 우리는 이미 충분히 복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영원한 기쁨을 소망하게 하고 영원한 안식을 우리에게 바라보게 하는 하나님의 은혜인 거예요. 이 세상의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은혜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마지막이 어떠한 삶이냐, 무엇을 보여주느냐, 그것에 관심을 가지면 안 되고요. 오늘 내가 지금 살아가는 나의 삶에 있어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내가 어떻게 드러내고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가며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세워가는가, 거기에 더 집중해야 합니다. 제가 오늘 사랑하는 새중앙교회의 그 고 박중식 목사님의 발인 예배에 다녀왔습니다. 사랑하는 목사님이 정말 새중앙교회의 그 큰 사역들을 감당하시면서 힘써 달려오셨는데요. 그분은 늘 오늘 본인이 해야 할 일에 힘을 다하셨어요. 내가 이 일을 다 이루고 하나님이 나에게 이 땅에서 어떠한 부와 명예를 주실까에 대한 관심이 아니라 오늘 나에게 주신 사명으로 하나님이 나에게 맡기신 일을 매일 감당하신 거예요. 불편하신 몸으로. 그게 우리가 가져야 할 믿음의 삶인 겁니다. 나머지는 따라오는 거예요. 따라오는 것. 우리는 근데 따라오는 것을 보며 오늘 내가 누려야 할 것을 놓치는 삶이 너무나 많다는 것이죠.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내가 가야 할 길, 오늘 나의 삶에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뜻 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이후에 나오는 말씀이 오병이어죠. 오병이어. 다섯 개의 떡과 두 마리의 물고기로 남자만 오천 명을 먹이신 것. 그리고 십오 장에서도 사천 명을 먹이신 기적의 이야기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이 무엇이냐면, 예수님이 먹이셨다? 이거에 집중하면 안 돼요. 사실 왜냐하면 이건 언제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집중해야 할 것, 빈 들이 무엇인가예요. 지금 빈 들에 먹을 것이 없는 곳에서 예수님이 먹여주신 거예요.
즉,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 있어서 우리의 모든 것을 충만하게 만족시킬 만한 것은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내가 지금 눈으로 보아서 너무 좋고 너무 행복하고 너무 즐거운 것들이 여러분 영원할 것 같지만 영원하지 않는, 정말 아무것도 내가 가질 수 없는 이 세상의 삶이라는 거예요. 내가 이 땅에 많은 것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그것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어요. 아무런 도움이 되지 못하는 거예요. 천국의 그 기차표를 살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빈 들이라고 하는 곳에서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놀라움을 경험하게 하는 거예요. 너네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너희의 삶의 모든 것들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그 무엇도 되지 못한다. 세상의 것은 아무 쓸모 없다는 겁니다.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 예수 그리스도가 주는 그 은혜의 소망이 우리에게 꼭 있어야 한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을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간다고 하는 것은 예수님이 그 모든 것을 채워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아야 하는 이유이고요. 이 세상의 것에 욕심을 내지 않아도 되는 이유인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온전함과 완전함으로 우리에게 다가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정말로 우리에게 기억하라고 하는 것 마지막 한 가지는요, 하나님의 나라가 정말 저 멀리 우리가 우리의 인생이 끝났을 때 주어지는 그 수고의 대가가 아니라 오늘 지금 살아가는 삶에 채워주는 하나님의 능력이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오늘 우리의 삶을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나는 지금 너와 상관없어. 나는 너의 앞날에 네가 오기만을 기다리고만 있어가 아니라 오늘 나와 함께 하시면서 그 은혜를 누리게 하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를 기대하면서 한 걸음 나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우리의 삶을 완전하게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의 인생의 길을 완전하게 인도하시는 거예요. 모든 질병을 치유하시고 회복시키시고 기쁨의 자리에 참여하게 하시는 거죠. 오늘 큰 기쁨이 가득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큰 은혜를 더하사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게 하시고 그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알지 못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을 보지 못하고 이 세상에 정말 없어질 것에 힘을 다하는 우리의 참 욕심스러운 모습을 가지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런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게 하시니 하나님 간절히 바라고 원하옵기는 하나님의 사랑하는 이들의 삶이 하나님이 완전하게 인도하시는 그 삶의 기쁨과 평안을 누리고 바라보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그 은혜가 무엇인지를 이 시대 이 땅에 전하며 증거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삶에 주어지는 그 큰 기쁨을 마음껏 누릴 수 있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너무나 감사하여 우리의 삶이 예배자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 안에서 사랑받는 삶을 증거하도록 그 삶이 평안하게 하시고 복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사랑하는 가정을 주 안에서 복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가정이 기쁨이 넘치게 하시고 화목하며 사랑이 가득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기도하는 것에 응답하시고 바라는 것에 응답하옵소서. 하나님, 또 간절히 바라기는 이 나라 이 땅이 주의 기쁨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이 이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마지막으로 우리 언덕 위의 용성교회를 지키시고 하나님이 교회를 통하여 믿음의 용사들이 이 시대 이 나라를 이끌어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게 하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